자, 우리 이제 여러 가지 사각형의 성질을 배웠으니까 자, 이제 그들을 문제에 한번 적용을 시켜볼게요. 자, 1번. 오른쪽 그림과 같은 직사각형 ABCD에서 자, 각 BDC와 변 CD의 길이 크기가 각각 주어졌을 때 자, 삼각형 ABO의 둘레의 길이를 구해보세요 라고 했어. 자, 그러면 우리 직사각형의 특징을 한번 보도록 합시다. 직사각형은 어때요? 대각선의 길이가 서로 같죠. 즉, 변 AC와 변 BD의 길이가 서로 같아요. 그리고 자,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하기 때문에 아, 그러면 AO, CO, BO, DO의 길이가 모두 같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겠네. 자, 그러면 삼각형 ODC에서 자, DO와 CO의 길이가 같으니까 이등변 삼각형. 그래서 각 OCD가 60도. 그럼 나머지 각 DOC도 60도가 되겠죠. 아, 그럼 여기에서 삼각형 DOC는 무슨 삼각형? 정삼각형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이제 알았어. 자, 우리 이제 차근차근 하나씩 찾아가 봅시다. 자, 우리는 지금 삼각형 ABO의 둘레의 길이를 원해요. 그런데 자, AO의 길이는 DO의 길이와 같죠. 자, DOC가 정삼각형이라 했기 때문에 AO는 5cm야. OB도 어떻겠어요? 5cm죠? 그리고 AB는 DC의 길이와 같으니까 당연히 5cm가 되겠지. 그래서 내가 원하는 삼각형의 둘레의 길이는 얼마가 되겠습니까? 15cm가 되는 것이죠. 자, 이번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은 평행사변형 ABCD가 직사각형이 되는 조건. 자, 평행사변형이 직사각형이 되려면 우리 어땠어야 됐지? 첫 번째, 네, 한 내각의 크기가, 그치? 한 내각의 크기가 90도였어야 됐었고요. 두 번째, 대각선 길이가 어땠어요? 같아야 했었어요. 그쵸? 자, 그러면 이제 그 성질을 나타내는 보기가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중에 어디에 있나 한번 찾아봅시다. 자, AB가 6이야. 이 사실만으로는 얘가 직사각형이 되는 조건이라고 볼 수 없어요. 안 되겠죠. 그 다음 AC의 길이가 12야. 네, 지금 여기에서 BO의 길이가 6이니까 자, BD의 길이는 12cm라는 걸 알고 있거든요. 그럼 AC의 길이가 12cm라는 조건을 줌으로써 우리는 니은은 AC와 BD의 길이가 같다라는 사실을 알게 된 거예요. 오, 대각선의 길이가 같네. 자, 니은은 직사각형이 되는 조건이 되겠죠. 그 다음 각 BAD가 90도야.
여기가 90도지. 그래. 첫 번째 조건에 한 내각의 크기가 90도라는 조건을 만족시켰기 때문에 디귿도 직사각형이 될 수 있어. 각 AOD가 90도야. <clears throat> 자, 우리 이 각이 90도는 뭐예요? 대각선이 서로 수직 이등분하는 것이죠. 그럼 얘는 평행사변형이 누가 되기 위한 조건이야? 그렇지. 마름모가 되기 위한 조건이 되는 거예요. 근데 원하는 것은 직사각형이 되기 위한 조건을 찾았기 때문에 답은 니은과 디귿이 되는 겁니다. 자, 어렵지 않죠? 그러니까 사각형의 성질을 정확하게 이해를 하고 있어야 돼요. 자, 3번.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은 마름모 ABCD에서 자, x 플러스 y의 값을 구해보세요 라고 했어. 자, 그러면 이제 x부터 한번 구해볼까요? 자, x는 어떠한 특징을 가지고 있을까요? 네. 대각선의 길이가 서로 같아야 되기 때문에 2x와 x 플러스 3의 길이가, 아, 미안해요. 대각선의 길이가 같은 것이 아니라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을 2등분하죠. 수직 2등분 하니까 자, AO와 OC의 길이가 같아. 2x와 x 플러스 3의 길이가 같아야 돼요. 그래서 방정식을 풀면 얼마? 네, x는 3이 된다라는 것을 알았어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y의 값을 좀 구해보고 싶어요. 자, y의 값을 구하기 위해서 마름모의 특징을 보면 대각선이 서로 수직 2등분 한다라는 사실을 알거든요. 그쵸? 그러면은 요 삼각형 AOB가 자, 직각삼각형이 될 것이고요. 그러면 거기에서 y의 일부분인 요 위의 각은 90도에서 55도를 빼니까 얼마? 맞아. 35도라는 사실 알지. 그치? 자, 그 다음에 참고적으로 여러분들 요거 하나만 좀 더 알아두세요. 마름모에서 삼각형 ABD하고 삼각형 CBD는 <clears throat> 서로 합동이 되겠지. 왜 그럴까요? 자, AB와 CB의 길이, 마름모 내변의 길이 같으니까 같고요. AD와 CD의 길이도 같죠. 내변의 길이가 같으니까. 그리고 변 BC는 어때요? BD는 공통변이죠. 아, 그래? 그러면 두 삼각형이 SSS 합동 조건에 의해서 합동이야. 자, 선생님이 무엇을 말하고자 하는 거냐면 각 ABD의 크기와 각 CBD의 크기가 서로 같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마름모에서 대각선에 의해서 갈라진 두 삼각형이 모두 합동이기 때문에 자, 마름모에서 내가 이렇게 대각선을 긋죠? 그럼 이 각이 모두 어때요? 같아요. 또 이렇게 대각선을 긋죠? 그러면 이 각이 갈라진 각이 모두 같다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이거 중요하니까 알아두세요. 그러면 이쪽 각이 35도니까 나머지 이 각도 당연히 어떻겠구나. <clears throat> 35도로 같겠지, 그치? 아, 그래서 각 y는 자, 70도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자, 그럼 문제에서 x 플러스 y의 값을 구해보세요 라고 했으니까 얼마? 70 플러스 3, 73이 답이 되는 것이겠죠. 자, 4번. 자, 다음 중 오른쪽 그림과 같은 평행사변형 ABCD가 마름모가 되는 조건을 골라보세요. 자, 마름모가 되려면 우리 어때야 됐었지? 네, 이웃하는 두 변의 길이가 같았어야 돼요. 그쵸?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특징은 뭡니까? 네, 대각선이 서로 수직이면 됐어요. 그쵸? 자, 그럼 이 특징을 이용해서 문제를 한번 찾아봅시다. <clears throat> 자, ABCD가 마름모가 되려면 자, AB와 AD가 같아야 돼. AB와 AD의 길이가 같아. 오, 이웃하는 두 변의 길이가 같아야 되네. 오케이. 너는 마름모가 될 수 있는 조건이야. 자, 이번엔 AO와 CO의 길이가 같아야 돼. AO와 CO의 길이가 같아. 이것은 굳이 마름모가 아니어도 평행사변형이 가지고 있는 특징이기 때문에 얘는 마름모의 조건이 될 수 없어요. 자, 세 번째, AC와 BD의 길이가 같아. 자, 이 둘의 길이가 같다라는 건 뭐지? 맞아. 평행사변형이 누가 되기 위한 조건이야? 직사각형이 되기 위한 조건이에요. 자, 얘도 아니죠. 4번, 각 AOD가 90도야. 오, 대각선이 서로 어때? 수직이야. 조건을 만족시켰어요. 4번. 자, 5번. BAO와 BAO가 어디죠? 네, DCO의 각의 크기가 같다. 얘네들이 같다라는 건 엇각의 크기가 같아서 AB와 DC가 서로 평행하다라는 것을 설명하기 때문에 자, 이것이 마름모가 되는 성질을 설명해 주는 것은 아니죠. 자, 그래서 평행사변형이 마름모가 되기 위한 조건을 만족시키는 번호는 자, 1번과 4번이 되겠습니다. 5번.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은 정사각형에서 자, BD의 길이가 10cm일 때 자, ABCD의 넓이를 구해보세요. 그러면 정사각형은 마름모의 성질도 가지고 있죠. 그러면서 동시에 직사각형의 성질도 가지고 있어. 그러면 BD가 10cm라는 건 직사각형의 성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AC도 대각선의 길이가 같아서 10cm라는 것을 의미하고요. 그 다음에 이 사각형 ABCD의 넓이는 마름모의 넓이를 구하는 것과 똑같겠죠. 어떻게? 한 대각선 곱하기 다른 대각선 나누기 2 이렇게 넓이를 구할 수 있겠지. 얼마예요? 네, 50제곱센티미터가 답이 되죠. 어렵지 않죠? 자, 6번. 자, 오른쪽 그림에 사각형 ABCD가 AD와 BC가 평행한 등변사다리꼴이야. 그럼 등변사다리꼴일 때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은, 자, AB와 DC의 길이가 같아요. 자, 우리 등변사다리꼴의 성질 아까 찾아냈었어요. 지난 시간에. 자, AC와 DB의 길이가 같아요. 어때? 대각선의 길이가 같아. 오, 맞아. 자, 3번 ABO와 DCO가 서로 합동이에요. 그쵸? 맞아요. 그 다음 또 OB와 OC의 길이가 같아요. 맞죠? 자, AC와 BD가 서로 수직이에요. 자, 얘네들이 90도라는 사실을 알 수는 없어요. 자, 옳지 않은 것은 몇 번? 자, 4번이 되는 거예요. 그쵸? 자, 그 다음 7번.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은 등변사다리꼴 ABCD에 꼭지점 D를 지나고 AB의 평행한 직선이 BC와 만나는 점을 E라 하자. 자, AB가 7cm, AD가 5, B가 60도일 때 옳지 않은 것을 모두 고르세요 라고 했어요. 자, 그럼 DE의 길이가 7cm니? 맞아요. 왜? 우리 아까 사각형 ABED는 뭐라고 했기 때문에 평행사변형이라 했으니까. 아, 맞습니다. 그 다음 DEC는 60도야. 그렇죠. 왜? 동위각이니까. 자, EC의 길이는 5cm예요. 자, 보세요. 자, 지금 각 B가 60도면 각 C도 60도죠. 그러면 삼각형 DEC는 무슨 삼각형? 네, 정삼각형이에요. 그럼 EC의 길이가 5cm가 아니라 얼마여야 돼? 7cm여야 되는 거지. 일단 3번 틀렸네요. 그 다음에 4번 BE와 EC의 길이가 같아요. 자, 우리 BE의 길이는 평행사변형이니까 AD의 길이와 같아서 5라는 걸 알았고 EC의 길이는 3번에서 7cm여야 돼 라는 사실을 알았죠. 그러면 같지 않아요. 4번. 그 다음 DEC는 정삼각형이에요. 오, 우리 아까 밝혀낸 거예요. 자, 5번은 정답이지. 그럼 여기서 옳지 않은 것은 몇 번? 자, 3번과 4번이 되는 겁니다. 자, 문제 6번에 대한 3번, 5번 자, 보충 설명 좀 해볼게요. 자, ABO하고 DCO하고 자, 합동인 이유를 살피래요. 그러면 얘가 합동이라는 것만 밝혀내면 5번에 OB와 OC는 당연히 대응하는 두 변이기 때문에 같을 수밖에 없다는 게 자동 설명되죠. 그쵸? 그래서 자, 이 두 삼각형이 왜 합동인지 자, 설명을 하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여러분들 일단 두 삼각형에서 AB와 DC의 길이는 서로 등변사다리꼴의 두 변이기 때문에 같다라는 사실을 알죠. 그죠? 그 다음에 이렇게 각 AOB와 손이 막 제멋대로 움직이네. 각 AOB와 각 DOC의 크기도 맞꼭지각으로 서로 같다라는 사실을 알고 있어요. 그쵸? 우리는 그러면 요 사실을 지금 알고 있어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선생님이 그 등변사다리꼴에 대각선의 길이가 같음을 설명해 줄 때 삼각형 ABC하고 삼각형 DCB가 서로 SAS 합동임을 설명해 드린 적이 있었어요. 그쵸? 개념 설명 궁금하신 분은 이제 등변사다리꼴 개념 설명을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세요. 자, 이렇게 되어버리면 두 삼각형이 합동이기 때문에 자, 각 BAO와 각 CDO의 크기도 대응하는 각으로서 같다라는 사실을 알게 되죠. 자, 그럼 이 각과 이 각이 같다라는 사실을 알았어요. 그럼 여러분들 삼각형은 세 내각의 합이 180도잖아요. 그러면 180도 중에 두 각이 같은 각이면 나머지 한 각인 각 ABO와 각 DCO는 어떨 수밖에 없어. 맞아요. 각 ABO와 각 DCO의 크기는 같을 수밖에 없어요. 자, 그럼 여러분들이 이 세 가지의 조건, 이 각, 그치? 그 다음에 이 길이, 이 두 각의 크기가 같다라는 조건을 보았을 때 뭐 대응하는 한 변과 양 끝각의 크기가 같은 ASA 합동이라는 것을 밝혀낼 수 있죠. 그렇게 되면 3번과 5번이 모두 맞는 말이라는 것을 밝힐 수 있어요.